샬롬, 안녕하세요. 성령전도사님이에요. 한 주 동안도 말씀 따라 살려고 힘썼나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음을 채워가는 우리가 되어요. 함께 기도로 큐티 시작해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오늘도 말씀의 자리로, 큐티의 자리로 나아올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이 시간 말씀 들을 때 말씀을 통해 우리의 마음이 깨달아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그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예수님이 좋아요 136쪽을 펼쳐보아요. 오늘의 제목은 부끄러운 죄를 지은 유다예요. 창세기 38장 12절에서 16절의 말씀을 전도사님과 또박또박 읽어보아요. 시작! 오랜 세월이 지나 수아의 딸인 유다의 아내가 죽었습니다. 그때 다말이 내 시아버지가 양털을 깎으러 딤나로 오고 있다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녀는 과부 옷을 벗고 베일로 얼굴을 가려 변장을 하고는 딤나로 가는 길가에 있는 에나임 입구에 앉아 있었습니다. 셀라가 다 자랐는데도 자기를 셀라의 아내로 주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유다는 다말을 보고 그녀가 창녀라고 생각했습니다. 다말이 얼굴을 가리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유다가 길에서 벗어나 다말에게 다가가서 내가 너의 침소에 들어가야겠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그녀가 자기 며느리인 줄을 몰랐습니다. 다말이 물었습니다. 제게 들어오시는 대가로 제게 무엇을 주시겠습니까? 모두 잘 읽어주었어요. 이번에는 친구들의 목소리로 두 번 더 읽어보아요. 두 번 더 읽고 다시 만나요. 말씀 잘 읽었나요? 우리는 어제부터 야곱의 아들 유다의 가족에 대한 말씀을 큐티하고 있어요. 유다는 자기 형제들에게서 떠나서 가나안의 여인을 아내로 삼았어요. 그리고 세 아들을 낳았어요. 세 아들 중 첫째 아들의 이름은 엘, 둘째 아들은 오난, 셋째 아들은 셀라였어요. 유다는 첫째가 자라나자 다말을 데려와 아내로 삼게 했어요. 그런데 첫째 아들 엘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엘을 죽게 하셨어요. 그러자 유다는 둘째 오난이 다말과 결혼하게 했어요. 형이 죽자 형의 아내를 동생에게 준 것이 좀 이상하죠.
아주 오래전 이스라엘에서는 형제가 자식이 없이 죽으면 가장 가까운 형제가 죽은 형제의 아내와 결혼하여 아들을 낳게 했어요. 그렇게 해서 형제의 대를 잇게 하고 형의 아내의 삶도 책임졌어요. 다말과 결혼한 오난은 형을 위해 아들을 낳지 않으려고 행동했어요. 오난의 이러한 행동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했고 하나님은 오난도 죽게 하셨어요. 그러자 유다는 다말에게 친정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서 셋째 아들이 클 때까지 기다리라고 했어요. 사실 유다의 마음에는 셋째 아들도 죽게 될까 염려하는 마음이 있었어요. 시간이 지나 유다의 셋째 아들은 자라나 어른이 되었어요. 하지만 유다는 셋째에게 다말을 아내로 주지 않았어요. 그러자 다말은 과부 옷을 벗고 베일로 얼굴을 가렸어요. 그리고 유다가 오고 있는 딤나로 가는 길가 입구에 앉았어요. 유다는 입구에 앉아있는 다말을 보고 돈을 받고 몸을 파는 여자, 창녀로 생각했어요. 그리고 다말에게 몸을 팔라고 요구했어요. 유다는 창녀와 잠자리를 갖는 게 문제되지 않는다고 생각한 거예요. 결국 유다는 며느리 다말에게 약속을 지키지 않는 잘못과 다말과 잠자리를 갖는 부끄러운 죄를 지었어요. 유다는 자신의 생각과 욕심 때문에 죄를 짓고 만 거예요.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고 있지만 유다처럼 내가 원하는 것을 하기 위해 죄를 짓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우리는 내가 하나님 앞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죄를 짓지 않기 위해 힘써야 해요. 혹시나 죄를 지었다면 하나님께 솔직하게 말하고 용서해달라고 기도해야 해요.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운 죄를 짓지 않도록 죄를 지었더라도 하나님께 돌아가려고 힘쓰는 우리가 되어요. 함께 말씀 열매를 보아요. 하나님 앞에서 악하게 행동한 것이 있나요? 만약 있다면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말씀을 하실지 적어보아요. 함께 적은 다음에 다시 만날게요. 여러분, 잘 적어보았나요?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악하게 행동했을 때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하실 것 같나요? 그렇군요. 전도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실 것 같다고 생각했어요. 성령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고 너의 생각과 욕심대로 사는 것은 죄란다. 죄에서 돌이켜 나에게 와서 용서해달라고 기도하렴. 너의 모든 죄를 용서해주고 싶단다.
우리 친구들도 죄를 짓고 싶은 마음이 들 때, 악한 행동을 했을 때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하실지를 생각해 보아요. 그리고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실 수 있는 하나님께 나아가 내가 이런 죄를 지었다고 용서해달라고 기도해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사는 우리 모두가 되어요. 함께 기도할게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해요. 하나님, 유다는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욕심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운 죄를 짓고 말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도 나의 생각과 욕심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죄를 짓고자 하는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또 우리는 연약해서 죄를 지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오늘 말씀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운 자가 되지 않게 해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지 않으려고 힘쓰고 죄를 짓더라도 하나님께 돌아와 죄를 고백하고 용서해달라고 기도하며 살게 해주세요. 이렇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정말 정말 잘해주었어요. 한 주 동안도 말씀 따라 살다가 다음 주 토요일에 다시 만날게요. 안녕!